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청주 성안 일 호점 조제희 원장입니다. 어, 저는 이천십일 년도에 개인 샵을 오픈을 했고요. 또 이천십팔 년도에는 에스테티아 브랜드를 하게 되었어요. 혼자 샵을 운영한다는 것 자체가 힘든 일이었어요. 왜냐하면 경영의 방법을 잘 몰라서 체계가 잡히지 않았었고, 그러다 보니까 한 달 매출이 얼마인지, 또 샵을 방문하는 고객은 몇 명인지, 또 유지비는 얼마가 들어가는지 전혀 계산하지 않고 일을 했었기 때문에 매출은 정말 <laughs> 널뛰기를 했죠. 그리고 또 목표도 없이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월 매출은 이제 저의 감정 기복처럼 매출 감정 기복도 매우 높낮이가 컸어요. 그러다 보니까 늘 고민이 많았고, 어떤 상황에서는 벽에 부딪히는 일도 있었고, 또 외롭고 늘 이런 감정들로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저는, 어, 체인점을 한다는 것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런데 어느 날 거래처 사장님으로부터, 어, 윤곽관리 교육이 있다는 얘기를 전해 들었고, 저는 그 교육에 참석을 했는데 마침 이은 대표님께서 강의를 하셨고, 저는 그 강의를 듣는 순간 제가 그동안 찾고 있었던 교육이었고, 항상 고객들을 관리하면서, 어, 정말 많이 갈증을 느꼈던 그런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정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그 자리에서 결정을 하게 됐어요. 그리고 재밌는 거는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결정을 하게 되면서 카드를 들고 교육비 결제를 해달라고 막 쫓아다니면서 <laughs> 얘기했던 그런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에스테티아를 선택하게 되었어요. 가장 우선적인 건 브랜드의 힘이 가장 크고요. 그리고 개인적인 갈증이 원동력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. 어, 사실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에스테티아 브랜드를 하게 되면서 그때 당시는 간판만 바꾸고 그 샵을 운영을 했는데, 그렇게 하다 보니까, 어, 부족한 점을 많이 느끼게 됐어요. 어, 에스테티아를 알고 찾아오시는 고객님들은 이미지를 알고 에스테티아 프로그램을 잘 알고 찾아오시는데, 저희 환경이 그 뒷받침 못 되다 보니까 늘 부족함을 느꼈죠. 에스테티아 하면 사실 윤곽관리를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또 에스테티아 하면 바스트 리모델링 관리가 있어요. 근데 저희 청주 성안점은 바스트 리모델링 관리가 저희 샵을 대표하는 관리입니다.
바스트 리모델링 관리 제품 자체가 워낙 탁월하다 보니까 제가 그 관리를 하게 되면서 더 매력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고객님들께 더 적극적이 돼서 매출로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바스트 리모델링 관리는요, 어, 다른 관리와는 다르게 키트로 나오고 그 일 회 키트 제품에 다섯 가지 제품이 들어있는데 그 다섯 가지 제품을 일 회 관리에 다 사용을 해준다는 게 차별화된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요즘 트렌드에 잘 맞아 떨어지는 관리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그 바스트 리모델링 관리는 분명 윤곽 관리에 비해서도 비용적인 부담이 크신데도 불구하고 바스트 리모델링 관리에 투자를 하시는 거 보면 요즘 관리에 잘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점은 바스트 리모델링 관리는 골반부터 허리, 또 허리부터 부유방까지 그 여자들의 숨겨진 라인을 찾아주기 때문에 매우 매력적인 관리죠. 네, 저희 고객님이신데요. 저희 고객님은 큰 가슴이 고민이셨어요. 보통은 여자들은 작은 가슴이 <laughs> 고민인데 저희 고객님은 가슴이 너무 커서 고민이시라 실제로 수술까지 상담을 받고 그 비용이 이천만 원 들어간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저를 만났을 때는 수술 날짜를 잡으러 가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그분께 바스트 리모델링 관리를 어, 권해드렸고 지금까지 받고 계시는데 어, 한 번은 남편께서 이제 그분이 개인 그 일 때문에 샵에 방문을 못 하셨을 때가 있었는데 어, 에스테티아 원장님한테 잘렸냐고 <laughs> 어, 잘리면 큰일 나니까 어, 계속 가서 열심히 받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대요. 그래서 그런 아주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. 저는 무조건 적극 추천드려요. 에스테티아 브랜드를 하라고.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개인샵을 혼자 오랫동안 운영을 하면서 시행착오를 많이 겪었기 때문에 굳이 에스테티아 브랜드가 있는데 어, 그렇게 고민하지 말고 헤매지 말고 바로 그렇게 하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에스테티아 브랜드를 만나면서 저의 이미지부터 샵 분위기부터 그리고 고객을 대하는 응대까지도 굉장히 전문적으로 바뀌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고객들은 아무래도 전문점을 찾는 그런 추세이니까 망설이지 말고 적극 에스테티아 브랜드를 하라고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요.